우리 예닮곳간 장성철 회장님, 목사님 오늘 밀착 취재 왔습니다. 아무거나 찍는 유튜버.
그만 좀
각종 매체에 43번 출연하신 장성철 회장님.
아, 내가 진짜 요즘 정신이 없어요, 사실은. 이 연말 되면은 이따 4시 반에 또 행사, 또 김웅 우리 4시에 예배 드려요. 우리 그 2층 사무실에 12월 4일 날 또 골프 동맹 강릉시협회도 또 뭐 행사 또 한다 하지. 우리 학생, 여학생들 맛보기 하나 받아가. 빨리 와. 시식이야. 감사합니다. 늦게 가야 한다고. 어?
예, 저희 아무거나 찍는 유튜버 청취자 구독자님들에게 자, 한 말씀, 축복의 말씀 장성철 회장님, 목사님 부탁합니다.
오늘 하나님 은혜가 모든 축복이 가득하길 기도합니다. 아멘.
이렇게 또 저희 채널에 출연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. 우리 유명하신 장성철 회장님을
고맙습니다.
오늘 예닮곳간을 집중 취재했는데 정말 보람이 있었습니다. 이렇게 많이 더 물어주셔가지고
감사합니다. 오늘 예, 감사합니다. 예, PK 장학단에 기부하겠습니다.
예, 장성철 회장님, 자, 오늘 뵙게 된 것도 정말 감사하고 영광인데 이렇게 많은 선물까지 주셨습니다. 여기 오시면 복이 넘칩니다. 하늘의 복, 땅의 복으로 나가도 복이 되고 들어와도 복이 됩니다.